1시리즈, 2시리즈 같은 경우는 BMW에서 구매할 때 가장 조건이 좋은 차량이라고 자부합니다. 현재 1시리즈는 구매하는 조건 자체가 금액대 포지션은, 안녕하십니까, 차는비엠 이준혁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1시리즈와 2시리즈입니다. 이 두 모델을 이 시점에 촬영하는 이유는 일단 그냥 다른 거 없이 구매할 때 가장 조건이 좋은 차량이라고 자부합니다. 1시리즈, 2시리즈 같은 경우는 BMW에서 처음 입문용 차량으로도 많이 보시고요. 금액적인 부분도 일반 이제 프리미엄 이 수입차 시장에서도 접근성이 괜찮고, 처음 입문하고 나서 3시리즈, 5시리즈 다른 차량으로 또 넘어갈 때 처음 시작하는 차량이기도 하죠. 그만큼 컴팩트하고 차량 자체가 실용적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금액대가 미니랑 좀 겹치는 포지션이 없지 않아 있는데, 미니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금액적으로 더 괜찮고 전륜 기반이니까 안전하고, 더군다나 뭐 안드로이드 오토라던가 애플 카플레이 같은 부분도 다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여러모로 볼 때 1시리즈, 2시리즈를 이번 기회에 선택할 만한 좋은 상황이라고 봅니다. 먼저 1시리즈입니다. 1시리즈는 BMW 첫 번째입니다. 그런 만큼 BMW 가장 입문을 많이 하는 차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기본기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말씀드렸다시피 전륜 기반 모델인데 그만큼 안정적인 부분도 확보를 하고, 주행할 때도 차가 가볍고 경쾌하다 보니 운전하는 맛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런 차들은 보통 운전할 때 출퇴근용으로 나 혼자 탄다, 혹은 이제 내가 뭐 자녀나 내 아이를 픽업하거나 이런 용도할 때, 원래 또 작은 차들이 주차할 때도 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잠깐 주차하거나 어디 다닐 때도 좋고, 용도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사람들마다 이 1시리즈가 좋아하는 매력이 각기 다릅니다. 그러니까 팔색조 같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보시면은 약간 이런 느낌들이 해치백 형태라고 해서 이전에 i30, i40 이제 그 국산차의 그런 해치백 모델로 이제 트렁크가 조금 공간이 여유 있는 모델이 있었는데 그런 모델이랑 디자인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1시리즈고요. 현재 1시리즈는 구매하는 조건 자체가 2시리즈 정도 금액 포지션이 동일한데 금액대 포지션은 3천만 원 한 중후반대 정도 구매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1시리즈가 뭐 3천만 원 중후반대 이 프리미엄 브랜드 BMW 처음 입문한다? 이 경험 자체가 다음에 또 3시리즈, 5시리즈, 뭐 X3 이런 모델로도 이제 더 파생되어서 나아가서 그런 쪽으로 또 구매를 이어지기도 하죠. 근데 막상 쓰다 보면은 너무 만족하실 거예요. 트렁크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위로 좀 열리는 느낌이죠. 이렇게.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저희 차들은 다 그렇지만 이렇게 이 뒷자리가 구분이 되어 있는 게 4대 2대 4로 트렁크를 폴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긴 짐을 적재한다거나 그럴 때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소화기도 BMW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1시리즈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측면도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가 되게 높게 올라와요. 그래서 좀 이제 높이가 있는 짐들은 1시리즈에 또 실는 것도 좀 괜찮은 편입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은 대략 이 정도 각도가 나옵니다. 일반 차량 앉았을 때 이 정도의 느낌. 1시리즈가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옵션들이라던가 내가 이제 주행할 때 딱 알맞는 요소들만 들어가 있다 보니 전체적으로 컴팩트한 세단의 가장 기본기가 잘 되는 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을 보시면 대략 이런 느낌입니다. 앉았을 때 이 BMW 핸들에서 이제 열선도 이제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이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라던가 애플 카플레이, 티맵이나 이런 네이버, 카카오 같은 지도를 연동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1시리즈나 2시리즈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물리 버튼이 있다 보니까 조작도 굉장히 간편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직관적이다 보니까 차 자체도 너무 컴팩트하고 쓰기 좋고 이러한 요소들을 다 갖춘 게 1시리즈죠. 다음은 2시리즈입니다. 2시리즈는 1시리즈 다음 모델인데요. BMW에서는 이렇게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일반 전형적인 세단이냐 아니면은 이런 쿠페형 세단이냐 이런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대표적인 게 이 트렁크의 뭐 C pillar 라인, 요 트렁크의 라인이나 이 뒷좌석보다 떨어지는 라인도 있을 텐데 제일 큰 차이는 저는 유리창이라고 생각해요. 유리창들이 2 시리즈도 그렇고 4 시리즈도 그렇고 6 시리즈, 8 시리즈 이런 식으로 frameless door를 채택합니다. 원래는 저희가 창문이 열리면 이렇게 이 창문에 있는 B 필러나 C 필러처럼 해서 창틀이 이렇게 같이 열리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창문만 이제 덜렁 열린 형태, 스포츠카 형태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볼까요? 1 시리즈 이렇게 원래는 문 전체가 다 열리는 방식인데 아까 보셨던 2 시리즈 같은 경우는 창틀이 없는 이렇게 창문 유리만 열리는 방식으로 되게 스포츠카 같고 좀 세련된 느낌을 보여줍니다. 2 시리즈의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반적인 또 승용차 같은 느낌인데 되게 차가 날렵해 보여요. 2 시리즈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2 시리즈도 1 시리즈 못지않게 트렁크가 평평하게 돼 있어서 짐 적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2 시리즈고요. 2 시리즈는 이제 1 시리즈 다음 모델인 만큼 크기가 조금 더 큽니다. 20cm 정도 더 큽니다. 그래서 1 시리즈는 4m 30cm, 2 시리즈는 4m 50cm. 요 정도 크기가 아반떼보다 조금 작은 정도의 크기인데 말씀드렸다시피 1 시리즈나 2 시리즈는 전륜 기반이고 안에 있는 이런 구성이나 이런 부분이 컴팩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운전해 보면 이게 BMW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실내 같은 경우도 두 모델이 거의 뒷좌석이 비슷한 것 같아요. 다만 2 시리즈의 느낌이 조금 더 세련된다는 느낌이 뭔가 듭니다. 지금 1 시리즈, 2 시리즈는 두 모델 다 실제 구매가가 3천만 원 한 중후반대 정도다 보니 구매할 때 가장 파격적이고요. 전체적으로 이 금액의 프리미엄 브랜드 BMW를 경험하고 입문할 수 있다는 거는 너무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1 시리즈, 2 시리즈가 지금 제일 좋으니까 1, 2월 달에는 이런 모델들을 구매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내가 컴팩트하게 좀 차량을 쓰신다던가 배우자분이 차량을 쓰셔야 하는데 컴팩트하고 좀 날렵하고 주차도 좀 용이하고 이런 차량을 좀 찾고 싶다. 그러면 1 시리즈랑 2 시리즈가 정답입니다. 진짜요. 금액적인 부분도 너무 괜찮고요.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연락을 주실 때 꼭 이번 1 시리즈, 2 시리즈 유튜브를 보고 연락 주셨다고 말씀 한번 해주세요. 제가 개별적으로 좀 선물도 준비해놨고 이렇게 온라인에서 처음 접하게 되고 다음에 또 통화하고 또 직접 대면하면은 또 이런 인연이 없거든요. 너무 좀 신기하기도 하고.
저를 그만큼 지켜봐 주신 거니까 저도 좀 더 상냥하고 더 친절하게 재밌게 한번 응대해드리겠습니다. 구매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요청사항이라든가 필요한 사항 있으면 얼마든지 말씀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좀 수용하겠습니다.
무튼 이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이런 1 시리즈와 그리고 아니죠, 2 시리즈죠. <laughs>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이 측면이 달라서 저도 헷갈렸네요. 2 시리즈랑 그리고 1시리즈 모델까지 두 모델이 뭐 차량 금액으로 비교하면 거의 한 30% 정도 되는 디스카운트의 조건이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외장 컬러를 구매하는 게 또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만큼 재고 소진이 빠르다 보니까. 그럼 명절 전에 차량 받을 수 있게끔 제가 최대한 빨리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1월달은 1시리즈입니다. 1월달은 1시리즈.